당일치기 춘천 맛집 두 곳 소개합니다.
GC아뜰리에 구봉산 중턱에 있는 대형 카페입니다. 춘천을 내려다 볼 수 있어 여러 카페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그러다 보니 카페 거리가 형성되었습니다. 매장에 들어서니 아뜰리에 빵 냄새가 코끝을 자극하네요. 커피 한 잔 하려 들어섰는데 결국 몇 가지 빵을 사서 함께 먹게 됩니다. 빵 맛도 city view도 좋았던 GC 아뜰리에입니다. 춘천 닭갈비 맛집 메이플 가든입니다. 길 옆 주차하기 좋아 보여 들어온 곳입니다. 생갈비와 간장갈비, 고추장 양념갈비 주문합니다. 춘천에선 늘 양념 닭갈비를 먹곤 했는데 생갈비를 먹어보니 정말 신선한 맛을 보게 되어 놀랍군요. 그동안 야채와 같이 볶아 먹던 닭갈비와는 다르게 그냥 석쇠 위에 구워 먹는 닭갈비입니다. 고추장 양념갈비, 간장 양념갈비, 저는 생갈비 추천합니다. 볶음밥을 주문하면 따로 볶아서 가져다 줍니다. 이제 춘천 닭갈비 하면 여기 메이플 가든입니다.